경찰이 건설 현장 불법행위에 대해 특별 단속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울산에서도 지난 200일간 78명이 적발됐습니다. 이에 대해 건설노조는 경찰이 지도부를 소환 조사하는 등 노조 활동을 불법화, 무력화시키려 한다며 경찰 수사를 비판했습니다. 보도에 주아랑 기자입니다.
지난해 말부터 건설 현장 불법행위 특별단속에 들어간 경찰. 단속이 시작되고 최근까지 200일간 전국에서 1,400여 명이 적발됐는데 울산에서도 금품갈취 혐의로 구속된 8명을 포함해 78명이 적발돼 검찰에 넘겨졌습니다. 울산경찰청은 이 기간 26건에 대한 수사를 벌여 14건을 검찰에 넘기고 7건은 불송치 또는 불입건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나머지 5건에 대해서는 수사를 이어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불법 행위는 범죄 유형이 중복된 사례를 포함해 전임비 등 각종 명목의 금품갈취가 69명으로 가장 많았고 소속단체원 채용 강요, 건설현장 출입방해 등과 같은 업무방해 및 폭행 순입니다. 이에 대해 건설노조 울산 건설기계지부 등은 노사 단체협약 체결과 관련해 경찰이 건폭으로 몰아가며 정당한 노조 활동을 불법화, 무력화시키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건설사와 협의해서 자발적으로 기금을 조성한 걸 가지고 공동갈취라고 합니다. 도대체 이것이 죄가 된다면 대한민국에서 정당한 노조 활동을 할 수 있는 노동조합이 어디 있겠습니까?
특히 건설노조 부울경 본부장을 소환 조사하는 등 지도부에 발을 묶어 건설노조를 와해시키고 민주노총 7월 총파업을 무력화시키려 한다며 경찰 수사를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한편 경찰은 특별단속 기간을 50일 연장해 건설 현장 불법 행위를 뿌리 뽑을 방침입니다. KBS 뉴스 주아랑입니다.